변한 거 없죠, 저. 여전하죠. 정신이
치과는 어디 쪽에 있지?
여기 가까워요.
기억이 안 나네.
미니쉬.
청담이었나?
네. 8분밖에 안 걸리네. 오늘 날씨 너무 진짜 하늘이 도와주는 거 아니야?
아, 그러네.
오늘 딱 찍기로 했는데, 그쵸?
맑네. 비도 안 오고.
피디님 여기에요.
네. 잘 좀 찍어주세요. 고맙습니다.
<laughs> 우리 원장님, 스타 원장님, 이정은 원장님, 스타 원장님 아시죠? 저를.
지금 이제 뵈러 가는 거잖아.
그쵸, 그쵸. 네, 김경미요. 네, 그 유튜브 촬영한다고 얘기했었는데.
아, 그 시장님께 말씀드렸고 저는
네네. 근데 물이 없네. 물 좀 주라야지. 이거 어떻게 열어요? 뭐야?
어? 갇혔다. 아, 그냥 그 미는 거잖아.
아, 나 깜짝 놀랐어. 손잡이가 없어가지고. 이런 거 편집해주세요. 아, 피디님.
센스.
역시 나는 느낌 있지?
너무 달랐는데.
그쵸? 네. 9층. 9층으로 가야 돼. 아, 나 오늘 비 올 줄 알고 반바지 입고 왔거든. 튈까봐. 오늘 패션 어때요? 올드머니룩. 어때? 막 <laughs> 늙어 보여?
잘 어울려요. 아니, 잘 어울려. 아예 안 늙어 보여.
솔직히 나 이런 거 근데 또 나이 들어 보이는 스타일이잖아.
아니, 젊어 보이는데?
진짜요? 근데 20대들 이런 거 안 입잖아.
그렇긴 하죠. 20대 아니시니까 그렇게 입을 필요는 없지.
어? 아, 나 20대 되고 싶어가지고.
그건 안 될 것 같아.
그건 안 된 거야. 망했네.
소지품은 여기 보관해 주시면 되고요.
네네네. 네.
아, 오셔가지고.
어! 아니, 그럼 저분이 그분이셨어요?
원장님! 맞아요!
안녕하세요.
네.
원장님, 왜 이렇게 예뻐졌어요?
저요?
뭐야, 미니쉬 했네.
아니, 이거 촬영한다 그러면은 민신했지.
<laughs>
루즈라도 더 진하게 바르고 올려.
어머, 어떡해, 진짜.
미니쉬 저 위아래 다 했어요.
그러니까 완전 달라졌어요.
<laughs> 그죠?
죄송해요. 진짜.
그죠? 예.
예뻐서 차버렸네.
어떻게 사십니까?
저 너무 힘들었어요.
왜요?
넷째 가져가지고. 근데 출산한 거 아니고 유산이 됐어.
언제 출산했어요?
왜 그랬을까요?
나도 유산 여러 번 해서 뭐 이유가 있나?
진짜?
저는 그러니까 제가 그 아기 낳는 데까지 저 시험관 했잖아요.
아,
시험관 해서 아기 낳는 데까지 한 8년 걸렸어요. 눈물 없이 말할 수가 없어요.
정말요? 아, 진짜? 그래서 그렇게 술을 드셨어?
유산은 뭐 이제 그거는 별개인데 이제 유산을
<laughs> 아니, 인스타 보니까 진짜 나 원장님하고 술 한잔 먹고 싶더라고.
이제는 대놓고
그 보드카 술 안 좋아하는데 원장님 술은 되게 좋아 보이는 술만 먹는 거예요.
술 좋아하세요? 아, 보드카 아니고 위스키입니다.
아, 위스키예요?
예.
아, 그러니까 술 좀 알려주세요, 저.
위스키 수입을 하고 있어요. 위스키 수입을 한다고.
아, 수입을.
우리 남편이.
아, 그래서 그랬구나.
이거 일부러 네.
그럼 위스키 홍보 좀 해야겠다. 내가 술 이렇게.
달달 위스키라고.
아, 진짜요?
예. 근데 술 못 드세요?
진짜. 저 잘 먹게 생겼죠?
술을 못, <laughs> 말술을 마시게 생겼네요.
진짜 잘 막 소주 먹고 막 그쵸. 소맥 먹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저 술까지 먹었으면 방송 못했을 거예요.
나는 못 마시게 생겼는, 그러니까 살을 못 빼, 일단.
술까지 마셨으면. 그쵸, 그쵸.
네.
그래요?
저도 지금 어제 환자분이 저한테 임신했냐고.
그럼 진짜요? 근데 얼굴은 더 좋아졌어요.
그러니까, 팔다리는 저기 한데 이제 배만 나오나.
야, 저도 그래요, 저도.
여기 안쪽에 음식물 좀 끼신다고 해가지고 네, 함부로 좀 네.
안쪽에? 하고.
감사합니다.
아유, 그래서 정말.
찍고 있는 거 맞죠? 안 찍는 거 같은데?
아, 녹화되고 있어요.
아, 지금 좀 안 되겠는데.
어떻게, 나 잘 나와요? 잘 나와?
<laughs> 원장님 좀 이쁘게 찍어주라고요, 우리 원장님. 근데 우리 원장님 미니쉬 해가지고 너무 예쁘다, 진짜. 역시 사람이 바뀌네. 괜찮아요.
일단은 오늘 관리 좀 하겠습니다.
네. 네네. 네.
안녕 인사해. 내가 더.
<laughs> 더 잘해, 나보다. <laughs> 유튜버 하셔야 돼, 지금.
충치 치료 이제 좀 괜찮아졌어요? 마취 풀렸어요?
죽겠어, 미치겠어. 아니, 진짜 왜 하필 이런 날에 지금.
아까 뭐 보조제 같은 거 드시던데.
아, 이거 제가 요즘에 챙겨 먹고 있는 건데 슬림웨이 다이어트라고 두드림에서 신제품이 출시가 됐어요. 근데 이게 솔비 언니가 먹고 15kg를 뺀 제품이에요. 대박이죠?
15kg나?
15kg, 70kg에서 55kg 이거 먹고 15kg를 뺐다고 해서 저도 챙겨 먹고 있거든요. 왜냐면 저도 이제 나이가 40이잖아요. 정말로 갱년기가 온 것 같은 거예요. 갱년기가. 운동하고 식단만으로는 관리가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보조제를 도움을 받으면서 하니까 눈바디가 달라지는 거야. 몸무게에 집착을 하게 되잖아요, 저희가. 근데 몸무게보다도 요즘에는 눈바디라고 해가지고 WHR이라고 들어보셨어요, 피디님? 웨스트, 힙 비율이야.
아, ratio.
Ratio. 그러니까 그게 라인이잖아.
그러네.
내가 그나마 몸무게에 비해서 이거를 먹고 나서 라인 정리가 되는 거를 느끼는 거지. 체지방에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준다는 거지. 제가 좋아하는 저의 워너비 언니 고현정 언니가 이거를 못 뺐잖아요. 저는 고현정 언니처럼 늙을 거예요. 나이 들어갈 거예요.
아니 근데 아까 제가 돌면서 보는데 이게 솔비님 작품이더라고.
아, 진짜? 아, 이게 솔비 언니가 그린 거야? 대박. 이렇게 인연이 있다고? <laughs> 나랑 만나야겠네, 솔비 언니. <laughs> 솔비 언니 만나야겠네, 나. 아니, 나 오늘 미니쉬 검진 나 일부러 이거 짠 거 아니잖아, 그치?
절대 아니야.
절대 아닌데 내가 솔비 언니가 <laughs> 먹는 찍는데 갑자기 솔비 언니 그림이 뒤에 있다고? 이거 지금 연출된 거 아니죠? 저희 같이 먹고 뺀 거잖아요. <laughs> 그리고 나도 난데 우리 엄마가 지금 나이가 70세시거든? 아니 뭐 나이살을 어쩔 수 없겠지만 근데 같이 먹었거든, 엄마랑. 엄마가 나보다 몸무게는 적게 나가는데 옷은 같이 입거든? 내 옷을 다 입네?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지금 살쪄가지고 안 맞은 옷을 우리 엄마가 입어. 그래서 이런 거를 도움을 받아야 돼요, 확실히. 그냥 다이어트 하신 분이랑 이걸로 도움을 받고 다이어트 하신 분이랑은 좀 더 쉽게 다이어트가 되는 거죠.
이제 알렸어요. 아이고 조심 조심.
<laughs> 뭐야. 저기 기다리고 계셨어, 어떡해. <laughs> 감사합니다. 나 머리 어쩔 거야. 바람 왜 이렇게 많이 불어? 어쨌든 오늘 오랜만에 달려라굥미TV를 찍게 됐는데 앞으로 계속 PD님과 앞으로 계속 달려라굥미TV <laughs> 해볼게요. 여러분 감사합니다.